안녕하세요. 이번에 소개시켜드릴 릴은 어, 스피닝릴 에스더블유 시리즈입니다. 스피닝릴 에스더블유, 이거는 씨 이천오백이거든요. 이 천 번, 이천 번, 삼천 번, 이 릴은 육, 오천 번까지 있는데 이천오백 번만 shallow spool로 로우 형태로 나왔습니다. Shallow spool. 핸들 타입은 스크류 나사 타입이고요. 뭐 이거 보통 보면 나사 타입은 비싼 릴에만 많이 들어가죠. 고가릴. 이렇게 감아가지고 스풀을 잡으시고 꽉 잠그고 릴링감 좋죠. 그리고 드래그 노브는 대구경 드래그 큰거 big drag knob고, 이거는 그 다음에 드래그음 좋죠. 괜찮습니다. 안에 보면 안에는 이런 식으로 베어링 두 개가 베어링 두 개가 여기 이런 식으로 설계 잘 되어 있네요. 소리 한번 죽습니다. 정말 소리 좋아요. 이게 볼 베어링도 어, 라이널로에 볼 베어링이 두 개 들어가 있어요. 두 개. 그 결국 보면 베어링이 여기 베어링이 또 두, 들어가 있겠죠. 어, 노브 쪽 베어링은 빼고, 자, 이쪽 한 개, 한 개, 이 중간에 one ear, one ear 밑에, 어, one ear crunch 위에 한 개, 세 개, 그 다음에 여기 중간에 두 개, 다섯 개, 두 개, 일곱 개, 칠 플러스 이게 역회전까지 one ear clutch까지 플러스 일, 요 두 개 합치면 뭐 한 구 볼 되겠죠. 정말 설계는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.
뭐 칠 볼 베어링, 구 볼 베어링 이렇게 들어간 릴이 그리고 이 가격에는 잘 없습니다. 이 가격대에 이 릴이 음, 엘티 시리즈, 제 쇼핑몰에서 파는 엘티 시리즈와 같은 회사입니다. 그 설계도 같고, 단지 스풀만 디자인이 다릅니다. 그래서 성능은 정말 좋습니다. 예, 스풀 디자인이 음, 조금 뭐랄까 십구 뱅키시 닮았다고 생각 들어서 제가 그렇게 제목을 그렇게 붙였는데 정말 좀 괜찮습니다. 역시 이것도 핸들은 엘티 시리즈처럼 이 디자인에 맞게끔 노브 튜닝도 제가 해드릴 테니까 언제든지 진또낚시 쇼핑몰에 와서 여기 핸들 노브까지 같이 튜닝해 가 쓰시면 제가 볼 때는 최강 가성비, 또 제가 또 노브도 싸게 파니까요. 정말 좋죠. 한번 좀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. 릴링감 좋고, 아 그리고 이것도 역시 파우치까지 들어가 있으니까 쓸만하죠. 꼭 한번 방문해서 한번 보십시오. 사양을 정말 괜찮을 겁니다.